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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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면 너희를 시축하지 않게 하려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죽여야 할뿐 아니라 때가 이르며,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하시리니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하은 내가 거짓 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하무니 세상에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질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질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부르다 보지께 있는 것은 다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느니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가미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하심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운이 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외동하게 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다으며 세상에 살아남 기쁨으로 웬미아마. 그 고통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라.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내 아무것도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이뤘거니와 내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이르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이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한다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줄 믿었음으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무릎을 기다리시지 아는 줄 알았사옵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줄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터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완단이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